아부다비에서 오랜만에 봤더니 다 캐논이더라고요. 내가 직업병 있어서 카메라 보니까 다 캐논 아니면 소니더라. 올해 1월에 다보스 포럼에서 이재용 회장이 했던 이 말이 화제가 됐었죠. 이 발언을 두고 삼성이 과거 카메라 사업을 철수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낸 것이다. 아니다, 삼성이 카메라를 다시 만들 것이다. 뭐 이런 다양한 추측들이 난무했어요. 사실 삼성은 40년이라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카메라 사업을 해왔습니다. 3년 안에 카메라 세계 1위 달성 방안을 마련하라, 뭐 이렇게 지시했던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이건희 회장의 꿈이기도 했었고요. 그러나 아쉽게도 2016년 카메라 사업 철수를 선언하면서 그 꿈은 접어야만 했죠. 삼성은 이 분야에서 후발주자로 나선 것 치곤 꽤 잘했습니다. 특히 2014년에 출시된 NX1은 시대를 앞서간 비운의 카메라, 뭐 이렇게 불리면서 지금까지도 레전드로 회자되고 있고요. 때문에 당시에는 이 결정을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신의 한 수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삼성이 왜 카메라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었는가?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껏 카메라 산업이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필름 카메라에서 디지털 카메라로의 전환기, 그리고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아둥바둥하던 삼성의 이야기를요. 바비위키 시작합니다. 1979년 삼성이 일본의 미놀타와 손을 잡고 삼성 미놀타라는 이름으로 카메라 시장에 진출합니다. 이 사업을 담당했던 곳이 삼성 정밀공업, 지금은 한화에 인수된 삼성 테크윈이었죠. 방산산업을 하면서 정밀광학 분야도 하고 있었으니 그걸 활용해서 당시 떠오르고 있었던 카메라 시장에도 진출하고 싶었던 겁니다. 삼성은 미놀타로부터 부품을 수입한 후에 국내에서 조립하는 방법으로 판매를 했어요. 카메라를 직접 만들기에는 기술력도 부족했고 격차가 매우 컸거든요. 그럼에도 삼성은 카메라에서 미래를 봤어요. 당시 국내에서 캐논 카메라를 구하려면 최소 30만 원 이상은 줘야 했었는데 이게 일반적인 노동자 월급의 2배 이상이었거든요. 물론 비싸긴 했지만은 국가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카메라 수요는 늘어갈 거란 판단이었죠. 80년쯤에 우리나라에서 연간 27만 대의 카메라가 팔렸으니까 이게 나중에 100만 대, 200만 대 이렇게 늘어나면 그야말로 놓칠 수 없는 시장이잖아요. 그리고 잘 되면 일본처럼 전 세계 시장으로 수출할 수도 있고요. 그러다 1986년 윙키란 이름의 카메라를 출시합니다. 설계부터 조립까지 국내 기술로 만든 최초의 국산 카메라예요. 비록 렌즈와 파인더는 당시 기술로는 국산화할 수 없어서 일본에서 수입하긴 했지만요. 하지만 나머지는 국내 기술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죠. 이 윙키는 가정용 카메라입니다. 고급 카메라는 렌즈 기술부터 브랜드까지 따라잡아야 할 격차가 너무 컸으니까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은 가정용 카메라 시장을 노렸던 거죠. 사실 이게 반도체 산업에서도 그렇고 삼성이 후발주자로 산업에 진출했을 때 택했던 방식이긴 합니다. 기술 격차가 크지 않으면서도 향후 성장성이 높은 분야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런데 카메라 사업은 삼성의 예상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사업이었어요. 일단 이걸 이해하려면 당시 카메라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하죠. 카메라 산업이 굉장한 고기술을 필요로 하고 진입장벽이 높은 거는 렌즈와 셔터 그리고 센서 때문입니다. 렌즈 그거 만드는 게 뭐가 어려워 뭐 이러시겠지만요. 예로부터 정밀 산업의 끝판왕이 렌즈였어요. 렌즈는 빛을 특정 지점으로 모으는 역할을 하죠. 그러려면 렌즈를 만들 때 빛이 투과되는데 방해가 될 요소가 없게 유리를 잘 만들어야 하고 양쪽 곡면을 같이 연마해야 돼요. 만약 이거를 제대로 못했다?
이거 사람으로 치자면 난시죠. 이 때문에 렌즈를 만드는 광학 기술은 옛날부터 유럽에서도 거의 끝판왕급 기술이자 국가 기밀급으로 대접을 받았던 거예요. 이 광학기기를 만드는 기술은 지금의 독일 지역에서 매우 발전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조 노하우는 외부에 함부로 공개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근대에도 이 기술 격차를 메우긴 쉽지 않았죠. 영국도 그나마 엄청난 기술 투자와 노력 끝에 어느 정도 따라가는 데는 성공했지만 완전히 따라잡는 건 무리였죠. 렌즈 3대장인 자이스, 로덴스톡, 슈나이더가 전부 독일계 회사인 것도 바로 이런 배경 때문이에요. 이렇게 광학 기술이 발전해 있으니 카메라 또한 발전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20세기 중반까지 카메라 시장을 지배했던 양대 기업인 라이카와 콘탁스, 이 두 기업이 독일 기업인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죠. 20세기 초에 일본 기업들은 독일 기업, 기술자들과 협력을 하면서 광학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19세기 후반부터 산업을 육성하는데 독일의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또 전통적으로 수공업이 발달해 있다 보니 이 광학 기술을 빠르게 흡수할 수 있었죠. 그 결과 일본의 주요 광학 기업들은 전부 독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1917년에 탄생한 니콘은 1919년에 독일에서 렌즈 설계 및 제조 전문가 8명을 초청해서 7년 동안 같이 렌즈 개발을 연구해서 기술을 흡수했어요. 그리고 1928년에 설립된 미놀타는 독일 카메라 기술자들의 지원을 받고 독일에서 수입한 렌즈와 셔터로 첫 카메라를 만들었고요. 1933년에 설립된 캐논은 카메라 수리를 하던 요시다고로가 라이카와 콘탁스를 다 분해해보고 나서 나라면 이것보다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회사를 창립한 걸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캐논의 첫 카메라는 사실상 라이카의 카피품에 가까웠고요. 이런 일본계 카메라 기업들은 2차 대전에서 군수품들을 생산하면서 그 기술을 더욱 가다듬게 됩니다. 전쟁에서 광학 장비의 중요성을 생각하면 그럴 수밖에 없긴 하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한국전쟁이 벌어지면서 미국과 유럽의 기자들이 일본과 우리나라로 몰려드는데요. 이때 기자들과 사진가들이 자신의 라이카 카메라에 일본에서 생산된 렌즈를 결합해보고 그 결과물에 만족하게 되면서 일본의 렌즈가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게 됐어요. 이후 일본 카메라 또한 카메라 시장을 완전히 뒤바꾸고 자신들의 앞마당으로 만드는 데 성공하죠. 원래 20세기 중반까지는 거리 측정 장치를 이용해서 초점을 잡는 RF 카메라가 대세였습니다. 이 RF 카메라 중에서도 시장을 지배할 정도로 강력한 브랜드가 라이카와 콘탁스였고요. 그 중에서도 라이카가 좀 더 강세였는데요. 휴대하기 편하고 찰나의 순간을 잡아내기 좋았기 때문에 높은 평가를 받은 브랜드였죠. 전설적인 사진가들이 라이카를 애용하면서 그 자체로 더 유명해지기도 했습니다. 일본 기업들도 나름대로 이 라이카를 넘어서기 위해서 진짜로 애를 썼어요. 하지만 결국 라이카가 RF 카메라에서 쌓아올린 기술력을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독일제잖아요. 라이카 역시 정말 극한의 기술력을 가다듬다 보니 후발주자로서는 아무리 애를 써도 추격이 불가능했던 거죠. 이때 일본이 새롭게 잡은 방향성이 SLR입니다. 렌즈와 필름 사이에 반사경을 넣어서 뷰파인더에 투사하는 카메라죠. 이걸 디지털 카메라로 바꾼 게 DSLR이고요. 1954년 펜탁스에서 사진을 찍을 때 셔터 스피드와 동일한 속도로 거울이 치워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instant return mirror 기술을 적용한 SLR 카메라를 출시합니다. 이후에 니콘과 캐논 등과 같은 일본의 다른 기업들도 이 기술을 개발하고 채택해서 SLR 카메라를 생산하기 시작했고요. SLR 카메라는 기존의 RF 카메라보다 좀 더 크긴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의 저렴한 인건비를 바탕으로 다른 카메라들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됐기 때문에 이때부터 SLR 카메라의 전성기가 열리게 됐어요. 특히나 일본 제품 특유의 높은 신뢰성 덕분에 에베레스트산 정상에서부터 사하라 사막까지, 심지어 아폴로 프로젝트로 우주로 간 우주인들도 니콘의 SLR 카메라를 들고 갔고요. 정말 어떤 환경에서도 카메라가 돌아가니까 사진가들 사이에서도 대세가 된 거죠. 이렇게 카메라의 중심이 RF에서 SLR로 바뀌면서 일본 기업이 카메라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1980년을 기준으로 놓고 봐도 이미 일본의 카메라 기업들은 업력을 50년 넘게 쌓아온 상태였습니다. 그 노하우와 기술력이 어디 가나요? 게다가 시장을 자신의 주도로 바꿔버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은 이걸 뚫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삼성이 카메라 사업을 막 벌이고 있었던 80년대에는요, 오토포커스 기술까지 개발해서 적용한 신제품을 출시하던 상황이었고요. 격차가 나도 너무 나는 겁니다. 삼성이 85년에 전문가용 시장은 뒤로 밀어두고 가정용 카메라 시장에 집중했던 것도 바로 이런 엄청난 격차 때문이었던 거죠. 삼성은 결국 95년에 이 격차를 메우기 위해서 독일의 카메라 제조사였던 롤라이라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참고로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이 당시에 삼성은 스위스 시계 회사도 인수하려고 시도를 했어요. 그 정도로 정밀 기술 확보에 심혈을 기울였던 거죠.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96년에 케녹스란 카메라 브랜드를 출시합니다. 97년엔 최초의 국내 브랜드 SLR 카메라인 GX1을 선보이고요. 이렇게 카메라 시장에서 격차를 따라잡기 위해서 애쓰던 삼성에게 아쉬운 일이 하나 벌어집니다. 바로 디지털 카메라로의 전환이었어요. 디지털 카메라의 개발은 1975년에 코닥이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코닥은요, 79년엔 향후 2010년까지 디지털 사진으로 완전한 전환이 발생할 것이다, 이런 내부 보고서도 나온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코닥은 디지털 카메라로의 전환을 꺼렸습니다. 기존 코닥의 핵심 사업인 필름 사업의 수익성을 깎아먹고 PC 하드웨어 산업과 경쟁하게 될까봐 우려였기 때문이었죠. 그 와중에 소니가 치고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원래 캠코더를 통해서 홈비디오 산업에 진출했던 소니는 캐논과의 협업을 통해서 86년 RC701이라는 디지털 카메라를 출시했어요. 이 이후부터 카메라 기업들에게 디지털 카메라로의 전환은 핵심적인 사업으로 떠오르게 되었죠. 이 전환기를 노리고 수많은 기업들이 시도를 합니다. 즉석 사진으로 유명한 폴라로이드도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92년에 프로토타입을 출시했고요. 캐논은 92년, 니콘은 94년, 올림푸스는 96년에 잇따라 상용 디지털 카메라를 출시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했어요. 그런데 삼성은 불행히도 이때 타이밍이 좋지 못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 시장이 태동하던 90년대 초반은 삼성이 아직 독자적으로 카메라를 만들기엔 부족한 시점이었거든요. 몇몇 프로토타입을 출시한 끝에 2000년에 디지맥스 35란 디카를 출시하긴 했지만은 다른 기업들보다 몇 년 늦은 때였죠. 이미 카메라 기술의 정점에 이르렀던 일본 기업들과 달리 삼성은 그 기술들을 뒤늦게 흡수한 상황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전환기에 삼성은 충분히 역량을 키우지 못해서 후발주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꽤 잘했습니다. 가정용 컴팩트 디카에서 저렴한 가격과 가격 대비 괜찮은 퀄리티 덕분에 엔트리급 모델로 많은 선택을 받았거든요. 특히나 2006년에 출시한 블루는 디자인과 사용성 측면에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가정용 디지털 카메라 시장에서만큼은 세계 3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고요. 2008년 말 카메라 시장에 새로운 흐름이 불어닥쳤습니다. 파나소닉의 G1을 시작으로 미러리스 카메라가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삼성은 이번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2009년에 미러리스 카메라 개발에 돌입한다고 발표한 후에 2010년엔 NX10이라는 미러리스 카메라를 출시한 데 성공하죠. 문제는 카메라 시장에서 삼성의 인지도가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렌즈와 관련 시스템을 제대로 구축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미미했습니다. 이게 가정용 카메라 시장과는 달리 고급 카메라, 전문가용 카메라는 굉장히 소비자들이 보수적입니다. 왜냐면 전문가니까 바디 하나만 사는 게 아니라 렌즈만 해도 수십 개씩 가지고 있거든요. 거기에 들인 돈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로 넘어가면 바꾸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도 그나마 국내에선 삼성의 영향력으로 어느 정도 팔렸지만요. 한때 광학에 삼성이라는 별칭이 붙기도 했는데요. 이건 삼성이 만든 렌즈가 생각보다 괜찮았어였어요. 근데 이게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렌즈 외엔 별 볼 일 없다는 뜻이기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카메라 시장에서의 기술 격차를 좁혀나갔죠. 특히나 2014년과 15년에 출시한 NX1, NX500은 꽤 잘 만든 카메라라는 평가까지 나왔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격차를 좁히고 있었을 때 삼성은 카메라 사업 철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NX500이 나오던 2015년부터 영국 쪽에서부터 사업을 축소하고 있었고 2016년에는 공식적으로 철수를 선언했죠. 당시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삼성이 이 정도로 격차를 줄인 걸 보면 분명히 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삼성과 똑같이 전자회사로 알려져 있던 소니와 비교가 되었거든요. 소니는 미놀타를 인수한 후에 2010년대부터 미러리스 시장을 주도해서 결국 캐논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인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결국 삼성도 할 수 있지 않겠냐 뭐 그거였어요. 하지만 삼성은 선택과 집중을 결정합니다. 이유는 잘 알려진 대로 디지털 카메라 시장의 축소였어요. 스마트폰의 확대로 가정용 디카는 스마트폰에 흡수되고 있었거든요. 특히나 삼성 카메라는요, 가정용 시장에서 엔트리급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스마트폰 시장 확대에 따른 직접적인 피해가 예상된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소니랑은 상황이 다르다고 할 수 있었어요. 삼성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대표 기업이었지만 소니는 아니었기 때문에 카메라에 주력할 수 있는 거죠. 어찌되었건 간에 삼성의 이 결정은 정말 잘한 철수 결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40년의 시간 동안 엄청난 돈을 들여서 세계 레벨에서 경쟁할 만큼 키워놨는데 그 사업을 하루아침에 접어버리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살 때는 쉽게 사더라도 팔 때는 망설인 이유가 막상 팔면 오를까봐 아쉬워서 그런 거잖아요. 사업은 더 그렇습니다. 어쨌든 삼성의 카메라 사업은 사라졌지만 그게 무용했던 건 아니에요. 삼성의 카메라 사업부는 스마트폰으로 편입되어서 스마트폰 카메라에 활용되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미지 센서 분야에선 소니 다음가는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만약 카메라 사업을 더 오래 유지했더라면 삼성에게 끼칠 경제적 손실은 더 커지고 더욱 발빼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원래 가장 좋은 시점은 이르다고 생각되는 시점이거든요. 그걸 삼성이 해낸 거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